자, 오늘은 텃밭에서 복분자 재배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복분자 나무는 슈퍼 복분자입니다. 슈퍼 복분자. 예, 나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이 복분자는 다년생이 아니고 1년생입니다. 1년생. 그래서 신초가 자라나서 1년생에 그 다음 해에 1년생에 이 열매가 맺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슈퍼 복분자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것은 고창에서 많이 나는 그 우리나라 토종 복분자 또는 뭐 가시 있는 복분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가시가 있죠. 이렇게 보면 여기 가시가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 슈퍼 복분자는 가시가 없고요. 그래서 이 전문적으로 기르실 게 아니라 텃밭에서 한 몇 그루 이렇게 키우시고 싶으면 옆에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줘야 되는데요. 이 지주대는 고추대입니다. 고추대. 고추대를 세우시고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이렇게 묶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주대를 이렇게 세워놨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워낙 이렇게 빨리 그리고 많이 이렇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주대를 세워주지 않으면 밭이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렇게 전지를 해서 이렇게 지주대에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슈퍼 복분자와 이 토종 복분자의 차이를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는 이 가시 있는 이 복분자는 생과를 먹으면 아주 달고 맛이 있습니다. 당도 브릭스가 상당히 높고, 옆에 있는 슈퍼 복분자는 당도가 이 가시 있는 복분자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 과육이 아주 크고 또 이렇게 뭐 청이나 안 그러면 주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복분자 술 같은 걸 담글 때는 이 슈퍼 복분자가 아주 유용합니다. 그리고 과육도 크고 과육도 단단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슈퍼 복분자가 조금 낮고 이 가시 있는 복분자가 조금 이 슈퍼 복분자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그래서 밭에서 조금 기를 것 같으면 슈퍼 복분자는 한 몇 그루 길러서 청이나 뭐 주스 또는 뭐 복분자 주로 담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가시 있는 복분자는 생과로 먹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종은 구입을 하시려 그러면 고창에 있는 그 모종이 좋습니다. 고창에 복분자를 많이 기르죠. 그리고 고창 복분자, 이 가시 있는 복분자 한 포기당 한 1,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이 슈퍼 복분자는 농장을 하시는 분들에게 좀 구입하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휘무질을 하면 이렇게 잘 자라거든요. 많이 기르시는 분들은 이것을 꺾어 가지고 이렇게 휘무질을 해서 키우시기 때문에 크기가 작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슈퍼 복분자의 뿌리입니다. 뿌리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신초들이 작년에 나왔거든요. 이거는 올해의 열매가 맺히는 아주 큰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구입하는 것이 이렇게 뿌리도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농장 하시는 분들에게 구입하시는 게 좋고, 인터넷에서 뭐 이렇게 싸게 판다고 해서 그걸 구입하는 거는 저는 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텃밭에서 뭐 재미로 한 몇 그루 이렇게 심어서 하실 분들은 이 슈퍼 복분자, 그 다음 옆에 있는 이 토종 복분자 이렇게 한번 길러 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뭐 이렇게 자라는 과정이라든지 그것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